안녕하십니까, 무결점의 신휘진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뉴 렉스턴이고요. 렉스턴 더 블랙 최상위 등급에서 더 블랙으로 빠져있는 한정판 모델이 되겠고요. 이 차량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큰 그릴에 이 마크까지 all black으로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식이고요. 키로수는 사만 키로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통으로 돼 있었거든요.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이후에는 이게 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쌍라이트 상향등이고요. 이 두 개는 전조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에는 안개등, 이제 휠 자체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이 문콕 방지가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시공하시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드시는데 전 차주분이 많이 차량을 아끼셔가지고 이것까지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하나 뭐냐면은 전동 사이드 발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닫았을 때는 이제 들어가고 열었을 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는 컨티넨탈 그대로 신차 나왔을 때 그대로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마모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네 짝 다 휠 기스도 없고 정말 차를 아껴 타신 것처럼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이니셜 자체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이 스티커 찍혔을 때 다치지 말라고 차 이제 막 기스 나거나 방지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시공을 해두셨고, 여기도 이제 엘이디, full 엘이디입니다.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 이제 두 개, 적재함이 두 개로 나뉘었는데 이거의 용도는 이제 차박을 했을 때 이게 쫙 눕혀지면은 일자형으로 평탄화 작업이 다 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탈부착이 다 가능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짐을 더 싣고 싶을 때는 탈착, 어, 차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이제 꽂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는 살짝 알칸타라가 들어가 있는데 거의 못 느낄 정도인데 약간 약간 느려요. 여기 이니셜로 다 더 블랙으로 써져 있고요. 아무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통프레임 차량으로 전 모델에 비해서는 확실히 승차감이 많이 개선되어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D컷 핸들로 되어 있고요. 좀 세련됐습니다. 이제 all 엘이디로 되어 있어서 전자식 계기판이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성 인식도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운전하시다가 뭐 내비를 말하고 싶다 그럼 누르시고 원하는 목적지 말씀하시면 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다 연결이 되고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이제 무선 충전도 다 되고요. 그리고 기어봉 자체도 역시 쌍용차답게 묵직합니다. 그리고 충전 포트도 다 이렇게 두 개 다 있고 키는 두 개, 네, 그대로 나와 있고요. 후진하시면은 around view까지 해서 화질이 굉장히 선명합니다. 다른 차에 비해서도 확실히 화면도 크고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이제 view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다 돼 있고요. 오토 스탑. 이제 평소에는 이제 이륜, 후륜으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눈이나 비가 왔을 때 이쪽으로 해서 이제 사륜으로 해서 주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오프로드 같은 진흙이나 자갈밭이나 그런데 약간 극한 상황이 있을 때는 이제 한 번 더 돌려서 오프로드 사륜 로우라고 해가지고 저속으로 해서 바꿔주시면서 운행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하이패스, 하이패스가 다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다 있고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드를 좀 많이 썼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다 이제 은색깔로 해서 스포티하게 보이게 이쪽도 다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깔끔해서 보기 좋습니다. 자, 이 열로 왔는데요. 공간은 확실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확실히 널찍널찍하고요. 제가 키 백칠십칠인데 주먹이 딱 두 개 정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컵홀더 두 개 다 돼 있고요. 다른 차들에 비해서 약간 더 뒤로 누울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햇빛 가리개도 다 있고요. 등급 자체가 제일 높은 단계다 보니까 빠진 옵션은 딱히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포 렉스턴 더 블랙을 만나보았는데요. 차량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고요. 이 점 이 디젤 사륜 모델이고요. 그리고 중고차 가격은 약 삼천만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중 무휴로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